2번 그림과 같이 초점이 F인 포물선 y제곱은 4x라고 줬네요. 그러니까 초점이 1이구나 알 수 있고 위의 한 점, 포물선 위의 한 점 P에서의 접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2이다. 이때 코사인 값을 묻는데 어떤 각? P, F, O. 여기 이 각을 물어보고 있네요. 코사인 값을 물어보고 있습니다. 어떻게 파악을 해볼까? 접점에서의 접선이니까 요 P를 A, B라고 세팅을 하면 접선의 방정식은 by는 2의 x 더하기 a가 되겠죠. 자, 요 놈의 지금 x절편을 주고 있어요. 접선의 방정식을 보니까 x절편은 자, x에 뭘 넣어야 0이 될까? 마 a를 넣어야 되죠. X절편이 마 a인데 그게 지금 마 2라고 주고 있으니까는 아, a는 2가 되겠다. 내가 지금 포물선 위의 점을 a, b라고 세팅을 했는데 여기가 2라는 걸 알게 됐어요. 그럼 다시 포물선에다 대입을 하면 자, 4a니까 대입을 하면 아, b제곱이 8이라는 걸 알게 되고 내가 알고 싶은 양수 b는 2 루트 2가 되겠죠. 아, p를 알게 됐어. 2, 2 루트 2야. 이렇게 되면 우리가 물어보는 이거를 직접 알 수는 없지만 되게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는 요 직각삼각형 요것에 대해서 파악을 할 수 있게 돼요. P에서 X축에 수선을 내렸을 때 생기는 그 삼각형 들고 와 볼게요. 이렇게 수선을 내리고 여기가 P. 왜 이렇게 계속 또 쓰고 있지? 2루트 2. 여기가 지금 F 1, 0 하면 이 직각삼각형은 밑변이 1이고 높이가 2루트 2고 그럼 여기 각을 알파라고 하면 우리는 코사인 알파 값을 알게 되죠. 피타고라스 쓰면은 1이랑 2루트 2 제곱해서 더하면은 9니까 여기 FP 길이가 3이 되겠구나. 아니면 포물선의 성질 써가지고 여기 준선까지의 거리가 같다. 그러니까 x좌표에다가 1 더해서 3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고요. 그래서 코사인 알파는 3분의 1이구나 알게 돼요. 그럼 이거랑 내가 알고 싶은 저기 제 별이라고 할까요? 별이랑 무슨 상관이야?
알파랑 별이는 더해서 180도가 되는 사이니까는 코사인 별값은 코사인 180도 마이너스 알파라고 표현을 할 수 있고 얘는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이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. 답은 마이너스 3분의 1.